안녕하세요. 퍼스널 스마일 디자이너 소피입니다. 제가 이전에 뮤잉에 대해 영상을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질문을 하셨어요. 그 중에서 제가 16살인데 뮤잉하면 효과 있나요? 저 성인인데 뮤잉해도 돼요? 같이 나이에 따른 뮤잉 효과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에 따라 달라지는 뮤잉의 효과와 어떤 점이 개선되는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해요. 먼저 뮤잉으로 골격적 효과가 일어나려면 성장이 활발한 시기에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평소 입으로 숨쉬게 되면 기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혀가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이 자세로 오래 있다 보면 입천장에 있어야 될 혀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위턱뼈는 좁아지고 아래턱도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성장이 일어나게 되죠. 이때 먼저 구호흡 습관을 고쳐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이비인후과로 가서 구호흡을 하는 원인을 알아내고 코로 숨쉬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 이후 뮤잉 운동을 하면 좁아진 위턱의 성장을 유도하고 입을 벌리는 습관에 의해서 아래턱이 길어지는 방향으로 바뀐 성장을 원래 성장 방향으로 바꿔준다고 해요. 하루 8시간 해야지 골격적 성장을 유도할 수 있는데요. 닥터 뮤에 의하면 6개월 이상 뮤잉을 지속하면 성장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요. 뮤잉과 같이 환경을 바꿔서 성장을 유도하는 방법은 성장이 활발하면 활발할수록 더 효과적인데요. 실제 성장을 이용한 교정을 하는 경우에도 남아있는 성장이 많고 또 골격적 성장이 활발한 시기에 하는 것이 좋아요. 여자아이는 대략 만 10세 6개월, 남자아이는 대략 만 12세 6개월에 시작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 정도 나이라면 지속적인 뮤잉으로 골격적 효과를 얻기에도 좋은 나이인 것 같아요. 다만 모든 부정교합이 호흡이라든지 혀의 위치와 같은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유전적으로 주걱턱이라든지 돌출이 될 경우에는 뮤잉을 한다고 해서 그 성장 방향이 바뀌진 않아요. 그리고 성장을 이용한 교정도 그 시기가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데요. 부정교합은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 고려하여 교정 시기와 범위를 정하거든요. 그런데 뮤잉으로 개선하겠다면서 중요한 성장 교정 시기를 놓치게 되면 성인 때의 교정이 더 어려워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 골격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뮤잉 전에 치과 검진을 추천드립니다. 16살 이상의 청소년이다. 그런 경우에는 어떨까요? 일단 성장이 남아있어야 뮤잉으로 골격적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남아있는 성장이 얼만큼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이미 자란 뼈는 돌아오지 않지만 남아있는 성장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거든요. 성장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실제 나이보다 엑스레이를 통한 성장판 검사 등 뼈 나이를 알아야 좀 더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지금 보이는 표는 남자아이들의 얼굴 깊이, 너비, 길이 등 전반적인 얼굴 성장이 완료된 정도를 나타내는 표예요. 100이 되면 성장이 완전히 완료되었다는 건데 15세만 되어도 어느 정도 성장이 완료된 것이 보이시죠? 그리고 여자아이는 남자아이보다 뼈 성장이 2년 정도 더 빨리 끝나기 때문에 얼굴 성장도 그만큼 더 빨리 끝나게 돼요. 즉, 본인이 고등학생인데 뮤잉으로 골격적 효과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개개인에 따른 차이가 있겠지만 그리 많은 골격적 변화를 기대하긴 힘들다는 거죠.
성장이 끝난 성인에게도 골격적 변화를 기대하긴 힘들어요. 이미 자란 뼈가 거꾸로 돌아가진 않거든요. 닥터 뮤가 이끄는 올소트로픽스에서는 골격적 변화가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지만 아직 치과협회에서는 학문적 베이스나 임상 결과가 부족하다면서 인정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예요. 그렇지만 골격적인 변화 외에도 뮤잉이 가지고 있는 많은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건 청소년기나 성인에게나 동일한 효과가 있다고 여러 논문을 통해 입증되고 있어요. 뮤잉은 일종의 혀의 근기능 운동인데요. 미용 목적이 아니라 재활 목적으로 혀의 운동에 대한 논문은 아주 많이 있어요. 혀 운동을 하면 혀만 강화되는 것이 아니라 턱 밑 근육 등 상기도 근육이 같이 강화돼서 나타나는 여러 이점들이 있는데요. 뮤잉을 하면 이런 효과도 같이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첫 번째로는 턱 밑 근육이 강화되면서 턱선이 날렵해져요. 이중턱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턱 밑을 이루는 구강저 근육은 혀 근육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뮤잉을 하면 턱 밑 근육도 같이 강화가 돼요. 나이 들면 턱 밑 근육이 약해지면서 이중턱이 생기거든요. 아니면 양악 수술하거나 턱끝 수술해도 이 근육이 약해지고요. 요즘은 스마트폰 많이 보면서 자세가 나빠지면 이 턱 밑 근육이 약해져서 이중턱이 생겨요. 그 외 아주 다양한 요인들이 이중턱을 만드는데 뮤잉을 하면 턱 밑 근육이 강화되면서 이러한 이중턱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실제 저희 병원 환자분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턱 밑 근육 강화 운동을 한 달 정도 한 전후 사진이에요. 다이어트를 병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턱 밑 지방은 변화가 없지만 근육이 강화된 것만으로도 턱선이 눈에 띄게 변한 것을 볼 수 있어요. 뮤잉의 두 번째 효과로 코골이가 개선이 돼요. 우리가 잘 때는 혀나 기도 주위 근육도 힘이 빠지고요. 누워있을 때 중력에 의해서 뒤로 밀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도가 좁아지게 돼요. 그래서 평소에 코로 숨 잘 쉬는 분들도 잘 때는 기도가 약간 좁아지기 때문에 구호흡과 비호흡을 병행하게 되고요. 이런 것까지는 정상 범주로 보아요. 그런데 혀 근육이 과도하게 힘이 빠지면 혀가 뒤로 밀려 기도를 막게 되는데요. 이때 혀가 부분적으로 기도를 막으면 코골이, 완전히 막으면 수면 무호흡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들면 기도도 좁아지고 혀 근육도 약해지기 때문에 코골이가 더 심해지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거북목으로 턱 밑 근육이 약해져도 코골이가 심해질 수 있어요. 이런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자면서 뇌로 가는 산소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나빠져요. 그런데 뮤잉과 같이 혀 근육으로 이 상기도 주위 근육이 강화가 되면 혀가 그만큼 뒤로 덜 밀리기 때문에 수면 무호흡증이나 코골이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뮤잉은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뮤잉 외에도 혀 근육을 강화하는 여러 가지 운동법에 대해서는 초보자를 위한 이중턱 스트레칭에 자세히 설명하였으니 뮤잉 운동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 영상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한 삼키는 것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나이가 들면 혀와 인두 근육이 약해지면서 알약 같은 걸 삼키는 것이 힘들어져요. 뮤잉은 이때 쓰는 근육을 강화하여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평소 알약 삼키기 힘드신 분들은 그만큼 혀 근육이 약하다는 것이니 꾸준히 혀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교정만 하는 것보다 교정과 근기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교정 결과도 더 좋고 유지도 더 안정적으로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치아와 얼굴은 유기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치아만 움직인다고 좋아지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위 근육과 같이 구강 주위 환경도 개선돼야지 더 예뻐지고 안정적이거든요. 이때 혀 운동이 좀 더 안정적인 구강 주위 환경을 형성해 주기 때문에 교정 중이거나 교정 후인 분들에게도 뮤잉을 추천드립니다. 성장기 어린이의 근골격적 효과가 나타나려면 하루에 8시간 이상, 최소 6개월 이상 하여야 할 효과가 있는 반면에 성인의 근기능 운동의 효과로서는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콕 집어 뮤잉은 아니지만 격일로 혀 운동을 30분 정도 한 후 8주가 지나니 턱 밑 근육이 유의하게 강화되었다는 논문이 있어요. 또한 코골이는 하루 3번 8분 운동하였을 때 3개월이 지나니까 코골이 횟수와 강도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중턱 개선을 위해 운동을 설명드렸을 때 빠르면 한 달, 늦어도 2달 내에는 눈에 띄는 턱선의 변화가 관찰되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 종일 뮤잉하고 있지는 않아요. 어차피 성인에게서는 근기능 효과를 위해 하는 거기 때문에 힘들게 하루 종일 8시간 이상 뮤잉하는 것보다 평소에는 바른 위치에 혀를 두고 틈틈이 뮤잉을 통해서 턱 밑과 구강 주위 근육을 강화하는 거죠. 그리고 닥터뮤가 주장한 것은 혀 위치뿐만 아니라 평소에 치아와 치아 살짝 뛰어넘는 것, 코로 숨쉬는 것, 그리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과 같은 전반적으로 구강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좋은 습관들이 많아요. 그런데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이 혀 근육 운동에만 포커스되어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자세 교정과 평소 혀와 치아 위치를 포함한 운동법인 하루 5분 이중턱 스트레칭 영상을 추천드려요. 오늘은 연령별 뮤잉을 기대할 수 있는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뮤잉이 무조건 옳고 틀렸다가 아닌 확실하게 입증된 사실이 어디까지인지 어떤 점을 기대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뮤잉은 아직 검증되지 않은 사실들이 많이 있어서요. 마지막 결론은 여러 논문들을 바탕으로 한 제 개인적인 의견인 것도 밝히고요. 새로 밝혀진 사실이 있으면 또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서양인과 한국인들은 골격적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뮤잉할 때 특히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깨 내리고 턱 밑 조이고 광대 스마일 안녕!